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봉프레 필링젤을 처음 보셨는데요.
네.
필링젤을 마음껏 표현해 주세요.
네. 여기 보니까 소프트 필링 젤이라고 적혀 있네요. 일단 필링을 쓰는 이유는 저희가 모공 속에 그 노폐물이나 그 피부의 각질을 빼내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. 그런데 지금 여기 안에 편백수하고 지금 라벤더 오일이 들었다고 돼 있거든요. 라벤더 오일이 들어있다는 거는 각질을 보통 제거하고 나면 굉장히 피부가 당기거든요. 근데 지금 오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당길 것 같아요. 지금 바르자마자 쿨링 효과가 일단 느껴지고요. 바르자마자 또 때처럼 밀려 나오는 게 보여요. 롤링을 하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롤링이 되고, 다 하고 나니까 지금 안 한 손하고 지금 비교했을 때 굉장히 환해졌어요. 지금 다 제거를 하고 나니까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남았어요. 저희가 화장하는 사람들은 피부에 각질이 있으면 피부톤이 칙칙하고 화장이 잘 안 받거든요. 그래서 화장이 안 받는 그런 피부들한테 권해주고 싶고요. 내 피부에 미세먼지도 없어지고 모공 속에 때도 깔끔하게 빼주는 자연 조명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